이번 시간에는 팔백사십팔 번 문제 한번 풀어보겠습니다. 문제를 한번 읽어보면 농장에 개와 닭을 합하여 모두 열두 마리가 있다. 다리의 수의 합이 삼십육 개일 때 개는 모두 몇 마리인지 구하시오 라고 했습니다. 개의 개수를 구하라고, 개의 마리수를 구하라고 했으니까 개를 X마리라고 한다면, 자, 닭은 몇 마리예요? 자, 닭은 개와 닭을 합하여 열두 마리라고 했으니까 십이 빼기 X라고 이렇게 쓸 수 있습니다. 닭의 마리수는 십이 빼기 X. 자, 이제 방정식을 세워보면 다리의 수의 합이 삼십육 개라고 했는데 개는 다리가 네 개잖아. 그래서 개의 다리의 개수는 사 엑스라고 쓰고 플러스 닭은 다리의 개수가 두 개니까 자, 십이 빼기 X, 이 곱하기 십이 빼기 X라고 이렇게 쓰면 됩니다. 얘가 합쳤을 때 더했을 때 삼십육이 된다. 자, 얘 계산해 보면 사 엑스 더하기, 자, 분배 법칙을 해서 이십사 빼기 이 엑스는 삼십육. 자, 사 엑스와 마이너스 이 엑스가 동류항이니까 결합하면 이 엑스가 되고 이십사를 우변으로 보내면 삼십육 빼기 이십사가 돼서 자, 이 엑스는 십이가 되고 양변을 이로 나누어 주면 약분해서 좌변은 X가 되고 우변은 약분하면은 육이 됩니다. 자, 그래서 개의 마리수는 여섯 마리가 정답입니다.